그나저나 우리 인턴씨는 말수가 원래 적은가 봐요. 인사 정도는 해줘도 될 텐데. 그 답장 좀 못할 수 있지. 깐깐하시네요. 오늘 할 게임은요, 메신저 신드롬인데요. 인턴 사원이 어떤 회사에 입사하게 되면서 그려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회사는 사내 메신저로 서로 소통을 해요. 그래서 게임 이름이 메신저 신드롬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날부터 여기가 제 회사입니다. 이게 이제 보스들 전체 채팅방이 있네요. 인턴씨, 여기가 회사 단체 메신저예요. 대부분의 업무 지시는 이쪽에서 진행될 겁니다. 한 달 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봐요. 이 과장님, 별로 그렇게 나를 환영하고 있지 않아. 이거 엄청나게 젊은 친구가 들어왔구만. 부장님이시네. 아, 그래서 머리가 약간 해지셨구만. <laughs> 그러잖아, 이 과장 지난주 출장 때문에 신경 못 써서 미안하네. 굉장히 팀 분위기가 좋죠. 이렇게 위에 있는 사람이 아랫 사람들을 챙겨주고. 그나저나 우리 인턴씨는 말수가 원래 적은가 봐요. 인사 정도는 해줘도 될 텐데. 그 답장 좀 못할 수 있지. 깐깐하시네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당황하셨죠? 어이, 뭐야. <laughs> 게임 오버입니다. <laughs> 내일부터 안 나와도 될 것 같아. <laughs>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은 너무 쭈구리 하고 들어가니까 인사 정도는 해줘도 될 텐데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인사를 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에이, 너무 딱딱한 거 아니야? 답장을 왜 빨리 안 해요? 아니, 뭐, <laughs> 11시 1분에, 뭐야. 뭔 소리야, 이게. 바로 <laughs> 내 1분 만에 답장했는데. 과장님이 그냥 이러면은 그냥 무조건 그냥 굽혀야 되는구만. 그러면은 이 과장님이 뭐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 무조건 굽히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1분 만에 했잖아, 답장을. 아, 특별히 넘어가 주도록 하지. 뭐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분? 대리님인 것 같은데? 임대리, 대리된 거 축하도 아직 못하는데 겸사겸사 환영이라도 하는 게 어떤가요? 좋지. 딱 이제 제가 들어온 둘째 날에 환영회를 하면은 뭔가 분위기도 좀 좋아지고 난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임대리 박 부장님이 시킨 일 때문에 당장 바빠 보이는데 인턴씨가 대신 알아봐 줄래요? 아, 과장님이 이제 엄청 높은 사람인데 과장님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봤다고 해야 되지 않겠어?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에이, 이런 건 아직 임대리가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과장, 이 과장 이상한 사람이네. 인턴씨, 이런 건 제가 알아볼게요. 쉬세요. <laughs> 왜 또 게임 오버야. 이런 건 뒤에서 상사 모르게 먼저 알아보고 해야 되는 건데 말이야. 이 과장을 잘 해야 되네. 이 과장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아씨, 또 이렇게 또 몰래 뒤에서 알아보고 앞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래야 되는 거구나. 야, 이거 회사 생활 어렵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회사 근처로 잡겠습니다. 그러면 임대리가 그냥 일을 떠안고 하는 거 아닌가? 임대리한테 개인톡이 왔네요. 아는 척하면 뭔가 재수없다고 할 것 같고. 네, 무슨 일이신가요? 아, <laughs> 씨, 끝났다. 끝났습니다, 이거. <laughs> 아, 임대리님 소심하네. 그냥 이렇게 말해줘도 될 텐데. 회사 일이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임대리님 그렇게까지 열심히 일하셨는데, 오! 임대리님이 그만두셨어. 아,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임대리도 체면 챙기면서 나는 이제 임대리님과 좋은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는 거죠. 인턴씨, 회식 장소 예약은 하셨나요? 장소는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이러면 안 되지. 왜냐면은 임대리님이 알아본 거거든. 지금 이 회사 사람들은 내가 알아본 게 아니야. 장소는 하고 임대리님한테 알려드리면 임대리님이 딱 전달하는 거죠. 아이고, 고마워요. 그럼 제가 그룹 메시지를 알리도록 할게요. 그치. 이런 센스가 필요한 겁니다. 네, 차장님. 고깃집, 인턴 씨한테 부탁했는데 유명한 집을 알아본 것 같더라고요. 아, 인턴한테 점수를 또 주네요, 임대리님이. 아, 그렇구만. 어젠 고마웠어요, 인턴씨. 일은 좀 적응이 됐나요? 맞아, 인턴으로 가면은 일이 없어. 왜냐면은 인턴이 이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잡일 같은 거 좀 시키고 뭐 이렇게 가르쳐 주려고 안 하지. 시간 낭비일 수 있으니까. 어차피 막 한 달 뒤에 떠나버리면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차장님은 맞춤법에 예민하신데 개인 메신저를 주고받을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정차장님이요? 라고 하면은 뒷담을 까기 시작하는 거잖아. 임대리님이 약간 조심하라고 알려준 건데 이제 이렇게 하면 뒷담을 까게 되는 건데, 근데 임대리님이 지금 나한테 메시지를 3개나 보냈단 말이야? 그 답장을 안 하는 것도 별론데? 그럼 한번 물어보자. 정차장님이요? 필요하면 부를 테니까 당장 일 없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있어요. 아유, 이건 뭐 말 잘못해가지고 잘릴 그런 게 아니었나 본데. 차장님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인턴씨, 일은 좀 적응됐습니까? 되게 뭔가 딱딱한 사무적인 느낌인 것 같다. 아, 이 맞춤법이네. 이 맞춤법을 잘 해야 됩니다. 괜찮습니다거든요. 괜찮습니다. 원래 인턴 이렇죠 뭐. 그런데 인턴씨, 신입한테 업무 퍼포먼스에 대한 거를 딱히 기대하지 않아요. 맞춤법하고 말하는, 뭐야, 왜? 뭔 소리야? 괜찮습니다. 저거 맞는데? 맞춤법을 틀려야 되는 건가? 실수를 해가지고 보호 본능을 좀 자극을 해야 되는 건가? 괜찮습니다. 다음부터 맞춤법은 좀 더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어요. 와, 이게 맞춤법을 틀려야지 통과가 된다고? <laughs> 이게 뭐야. 그래도 너그러우신 분이니까 다음부터 주의하면 될 거예요. 왜? 왜 틀려야 되지? <laughs> 맞춤법.
야, 이거 뭐 사고가 났나 보다. 지금 부장님이 완전 화가 났고 다들 기분이 안 좋아요. 임대리, 어제 맡긴 일 어떻게 됐어? 지금 당장 필요한데. 네, 다 끝나갑니다. 10분 내로 올리겠습니다. 지금 대리 라인에서부터 다 막힌 거네. 대리 라인에서 막히고 여기서 막히고 이제 차장님한테 올라가야 되는 서류네. 이때 아는 체 하면 안 돼. 가만히 있읍시다. 미안해요, 인턴씨. 아직 신입 연수도 못했네요. 오늘이만 바쁜 게 끝나니까 조금 기다려주세요. 됐다. 인턴씨. <laughs> 할 일 없어? 대학 전공은 경제학과라고 했었나? 부장님을 내가 도와드릴 일이 있겠어? 그래도 이게 조금 더 예의 있어 보이죠? 이거로 합시다. 우리 아들 숙제가 <laughs> 경제에 관한 거라는데 지금 당장 이메일로 보낼 테니까 대신 좀 해줘, 부탁해. 아니, 아들 숙제를 왜 나한테 아무리 일이 없다지만 업무 중에 다른 거라다니요. 와, <laughs> 진짜. 아니, 부장님이 나한테 보냈다니까요? 부장님이 부장님 아들 숙제를 나한테 보냈다니까? 안 할 수도 없잖아. 에? 차장님이면 뭐 안 할 겁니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있나요? 무슨 일이세요? 라고 물어봐야 되는구나. 그러면 별건 아니고 우리 아들 숙제가 경제에 관한 거라는데 업무 중이 아니잖아. 업무 중이 아닌 거 부장님이 뻔히 알 거란 말이야. 인턴이 업무 중일 일이 거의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런 일을 하려고 회사에 들어온 게 아닙니다. 이러면은 뒤에서 또 재수없다고 목졸라 죽일 것 같은데? 업무 중이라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죠? 업무 중이라고 합시다. 숙제는 스스로 하라고 해야지. 그럼 나도 이만 업무로 돌아가 볼까? 아, 근데 이런 부장이 기분이 안 좋은데? 이거 맞네? 됐네? 부장님이 약간 뻘쭘하게 끝났네. 아, 벌써 막차 시간이라니. 지금 52시간 근무제에 들어가가지고 조금 나아졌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모든 야근하시는 분들 화이팅!